네, 안녕하세요. 애니캐스트 류드입니다. 지금 제 앞에 놓여있는 물건은요, 블루투스 키보드를 하나 사봤거든요. BT300이라고 딱 블루투스 느낌 앞에 BT 적혀있는 키보드인데, 이전에 뭐 multiport 충전기를 어디다 갖다 버리고 지금 이 물건을 가져다 하냐면요, 시험기간이라 자세한 리뷰를 제가 올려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새로운 물건 개봉기 한 번만 이제 올리고, 그 다음에 내일 제가 시험이 끝나니까요, 내일 끝나는 날쯤에 다시 한번 리뷰 영상을 찍어서 금요일날 중으로 올릴 수 있도록, 아니면 토요일날 오전 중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키보드 한번 뜯어보지요. 근데 이게 왜 중간에 조금 이렇게 눌렸네요. 왠지 모르게 불안한 이 느낌. 항상 여러 번 택배를 뜯지만 <clears throat> 아이씨, 손 베일 뻔했네. 아이씨, 조심합시다 여러분, 칼을 다룰 때는. 뭐 택배를 여러 번 뜯어봤지만 살면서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어이씨. 자, 완충지 하나도 없이 덜렁 <clears throat> 제품이 안에 들어있습니다. 뭐 박스하고 딱 맞네요, 크기가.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요, 첫 번째로 싸요. 첫 번째로 싸서 골랐고, 두 번째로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이 정도 크기, 그러니까 그 스몰 사이즈, 흔히들 말하는 <clears throat> 풀 사이즈가 아니라, 죄송합니다, 풀 사이즈가 아니라 스몰 사이즈 키보드 중에 그나마 자판하고 자판 간격이 넓어가지고 이걸 샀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게 원래는 제가 사실은 이동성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. 그 생산성을 좀 더 중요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옆에 그러니까 숫자 키 있잖아요. ten키라 그러는데 흔히들 tenkeyless 키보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무선 동글이 달려있는 모델이 아니고 이렇게 블루투스로만 사용할 수 있는 모델 중에 옆에 숫자 키가 달린 모델은 삼성에서 나온 모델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삼성에서 나온 모델을 살까 했더니 다른 모델보다 아니 무슨 가격이 2배가 넘게 비싸요. 37,000원이에요 이게. 정확한 가격은 확인해보세요. 아무튼 30,000원대인데, 그래서 아니 이 정도 가격을 주고 그만한 키보드를 쓸 가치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전 그냥 이거를 골랐거든요. 그래서 대충 한번 봅시다. 스마트폰 패드 사용이 더욱 즐거워진다. 근데 스마트폰으로 이 블루투스 키보드까지 이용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. 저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바로 아이패드하고 연결해서 사용해 보려고 이 제품을 샀습니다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는요, 아이패드 2라고 좀 오래된 모델이에요.
별로. 근데 지금까지 얼마 전에 iOS 9.1이 업데이트가 됐는데, 네, 아직까지도 iOS 업데이트를 받고 있는, 지금 정보를 보시면, 네, 이 버전에 9.1이라 돼 있죠. 아직도 iOS 업데이트를 받고 있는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는 아이패드 2입니다. 그래서 이게 아직도 좀 쓸만해요. 사실은 좀 느려요. 지금 512메가램에 프로세서도 좀 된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듀얼 코어밖에 안 돼서 조금 느리기는 한데 그래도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한 정도라 해상도가 좀 딸리긴 하지만, 그래서 여기다가 워드 어플이 무료로 풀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워드 어플을 깔아서 이 키보드로 함께 얘가 컨텐츠 소비에는 꽤나 편리를 한데 이게 컨텐츠 생산에는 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. 이걸 산 이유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제품을 봅시다. 앞면은 깔끔하고요. 뒷면 보시면 네, 키보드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. function key로 여러가지 아이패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게 생겼네요. 근데 이게 아이폰, 아이패드, 갤럭시 다 지원된다니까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제가 한번 써보고 말씀드려볼게요. 그래서 네, 보시면 역시 남자는 핑크지만 전 그래도 민트 색상이 더 좋아서 민트를 사봤습니다. 이 색깔 이쁘네요. 그리고 센스 있게 제가 또 나가가지고 배터리 구매 안 해도 되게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박스는 버리고. 근데 구성품이 이게 끝이야. 참 간단하네요. 설명서도 없어요, 심지어. 하긴 어차피 버리는 찌라시인데 굳이 설명서 있을 필요는 없고. 크기 되게 아담하고요. 생각보다 키감이 좋아요. 이렇게. 잘 눌리지도 않고. 와, 이게 배송비 합쳐서 13,000원인가 14,000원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 괜찮네요. 여기다가 배터리를 넣으면 되겠죠? 배터리를 야. 배터리. 이렇게. 이렇게. 아니, 이게 배터리가 왜 튀어오르네요. 그리고 쪽 뒤편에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면 아, 좋습니다. 전원 스위치를 켜니까 여기에 파란색 불이 깜빡거리네요. 깜빡 들어오는데 지금 잘 안 보이셨죠? 다시 한번 전원을 껐고 전원을 켜면 네, 여기 배터리 등이 들어오죠. 아마 배터리가 모자라면 여기에 파란색 등이 들어왔나 봅니다. 그래서 킨 상태에서 네, 뒤편에 이 버튼을 누르면 왠지 연결될 것 같죠? 한번 페어링 시켜봅시다. 근데 이게 아이패드가 문제가 그 마우스를 사용하려면 탈옥을 해가지고 유료 tweak을 깔아야 돼요. 그래서 키보드를 이렇게 치다가 터치를 또 이렇게 하다가 또 키보드를 치다가 이게 좀 저는 그냥 막연한 생각에 불편할 것 같거든요. 야, 좋아요, 좋아요. 블루투스 3.0 키보드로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지금 키보드가 연결된 상태고요. 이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나가서 워드를 켜가지고 문서 작업을 해봅시다. 이게 키보드가 생기면 아이패드에 생산성이 엄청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또 아이패드를 제가 자주 쓰지도 않고 이제 이런 키보드를 처음 써보는지라 새로운 기능 됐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좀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은 여기 아이패드 애플용 그 한글 어플이 별로 좋지가 않다 그러더라고요. 계속 튕긴다고, 단축키도 잘 안 먹고. 그래서 한글 작업을 여기서 할 수는 없고 그냥 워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한영키는 또 특수한 그 키조합이 필요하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잘 써지는 거 확인했습니다. 네, 제가 좀 사용을 해보고요. 이걸로 컨텐츠 생산을 얼마나 제대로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제 의견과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앞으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라올 그 멀티포트 충전기 리뷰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 리뷰를, 아니 개봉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